안녕하세요. 저는 스탠다드치과 연제웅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탠다드치과 원장 홍동환입니다.
오늘 촬영 내용이 뭐죠?
오늘은 그 치과 기구 소리를 듣고 원장님들이 이제 이 기구를 맞추고 이 기구가 어떤 치료를 도와주고 얼마나 안 아픈지 알려주는 컨텐츠예요.
네, 재밌겠네요. <laughs>
구호를 정합시다, 우리.
네, 구호 뭐 하실래요?
다드.
나 다드, 다드. 난 다드, 에스텐.
그러면 다드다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다드다드.
예라고 하지 마시고, 네, 연원장이라고 해주세요. 네.
그다음 할게요.
할게요. 첫 번째 문제.
스탠 스탠! 네, 이 소리는 우리가 수면 치료를 할 때, 네, 환자의 심박, 산소 포화도를 측정하는 모니터링 기계에 지금 정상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는 소리입니다.
디테일하네.
그러면 다드다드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거고요.
네, SBS 우승 가려는
그다음 할게요.
다드, 다드.
안 돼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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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서 안 돼. 다시.
다드, 다드. 초음파, scaler 소리.
오, 맞습니다.
뺐다 갔다 하면서, 발열 하면서, 그지?
스케일링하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뺐다 꼈다 할 때마다 소리가 나는데 초음파로 물을 튕겨내기 때문에 저런 치익 하는 소리가 나고, 치과 와서 가장 소름 돋는 소리 중에 하나고 환자분들이 싫어하는 소리이기도 한데 꼭 해야 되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별로 안 아픕니다. 그리고 예.
스케일링 하면 치아 끼나요?
안 파입니다. 되게 많이 물어보는데 절대 안 파임이고, 페일 치아였으면 그 문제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패여야 돼요. 예. 스케일링 해서 정상적인 치아는 안 파입니다. 근데 문제 있는 곳은 파여요. 아까워할 필요 없습니다.
다시.
딱딱딱. 다드 다드. 임플란트 엔진 소리?
땡!
아니,
딱딱딱 했으니까.
잘 들어보세요. 약간 건조하잖아요.
스탠 스탠. 네, 이거는 일단 핸드피스 소리인데, 우리가 기공물을 손질하거나, 네, 보철물을 조정할 때 사용하는 스트레이트 핸드피스 돌아가는.
땡! 땡! 땡!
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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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드.
거의 다 왔어요.
Angle handpiece.
오!
Low piece angle handpiece.
정답! 정답! 주워먹기?
Good job.
스트레이트는 주로 외부에서 큰 거, denture나 뭐 이런 거 깎을 때, 그러니까 큰 버 깎을 때 주로 얘기하고, 조그만 거는 입안에서 주로 쓸 때 하는 거고요.
보다 연장이 보철과를 잘 안 한대.
네, straight handpiece와 angled handpiece의 차이는 토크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straight handpiece를 입안에 치아에다 대고 돌리면 굉장히 불쾌한 경험을 할 수 있고요. 기구의 날이나 사용하는 면적이 큰 경우에 straight handpiece를 보통 사용하고, 우리가 기공물을 다듬는 데 있어서 보통 straight handpiece를 많이 사용합니다. 기공실, 원내 기공실, 또 우리가 기공물 인상체를 보내서 기공물을 제작하는 기공소에서도 straight handpiece를 사용을 하고요.
Angled handpiece는 입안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 더 작은 bur를 이용해서 입안에서 정교한 작업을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센센!
어?
네, 이거는 치과 유니체어에서 사용하는 high speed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센센!
쌤.
네, 이거는 3way syringe에서 에어를 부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거는요?
이거는 물과 에어를 동시에 뿜어내는 소리입니다. 네.
너무 디테일한데 이걸 어떻게 알지?
그다음 요거는 좀 난이도가 어려울 수 있어요.
스탠 스탠! 스탠 스탠! 정답. 네, 이 소리는 유니체어를 눕히고 일으켜 세울 때 들리는 소리입니다.
맞아?
네?
맞아?
맞아요.
대박.
와, 대박. 아니, 이걸 왜 못 맞춰?
이걸 어떻게 알아?
SBS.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번에는 특별히
다드다드님한테 우선권을 드릴게요. 2점 드려요. 2점. 2점.
이게 뭐야? 이런 게 있어?
여러 번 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소리가 난다고?
이게 하나 한 개인 거예요. 한 소리가 끝이에요.
그러니까 삐? 어?
이제 우선권 끝났어요.
스탠 스탠!
네.
교정 치료를 할 때 사용하는 웰딩기.
땡!
신났네? <laughs>
매일 쓰는 거예요, 매일. 이게 끝이에요.
아, 다드 다드?
네.
초음파 세척기? 아닌가? B?
되게 모르겠다.
환자분이 눕자 말자 위생사 선생님들이
센스!
네.
다 가르쳐줬네.
그쵸.
네, 이거는 유니체어 라이트 켜는 소리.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선생님.
야, 와, 이게 말도 안... 이 소리 난다고?
근데 너무 재미없다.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딱딱딱.
이건 뭐야?
이거 아까 홍 원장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했다고 내가?
보철물 제거할 때 쓰던 거.
아, 해도 돼요?
내가 했다고?
양보할게.
양보하셨네.
네.
보철물 제거했대 내가 했다고?
환자분들이 되게 기분 나빠하세요, 이거 하면.
굉장히 싫어하죠.
아, 진짜 싫어해요.
나도 이 소리 싫어.
5초 다드다드.
아, 다드다드. 이젝터 치는 소리?
어, 맞아요.
아, 그 보철물을 뺄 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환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긴 한데, 이렇게 고리 같은 걸 걸어가지고 추 같은 걸로 뒤를 탕탕 때리는 게 있는데, 그거 할 때 머리를 안 잡아주거나 아니 머리를 잡아주더라도 머리 굉장히 울리고 치아가 마치 뽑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가능하면 안 쓰는 방법입니다.
부연 설명을 좀 할게요. 지금 이 기구를 굉장히 싫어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그럼 언제 쓰느냐? 우리가 보철물, 치아나 임플란트에 장착된 보철물을 떼내려고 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가 치과에서 사용하는 접착제에는 임시 용도의 접착제가 있고 영구적인 용도의 접착제가 있습니다. 영구적인 용도의 접착제를 쓰는 경우에는 이거를 아무리 쳐서 빼려고 해도 빠지지 않아요. 그래서 영구적인 접착제로 접착한 보철물에는 이런 기구를 사용하는 일은 없습니다. 임시로 접착한 보철물, 예를 들면 임시 보철물은 나중에 최종 보철물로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임시 접착제를 사용하고요. 또 우리가 완성 보철물을 만든 경우에도 뭔가 이것을 적응하는 기간, 또 사용을 해보고 뭔가 수정이라든지 여의치 않은 경우에 재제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시험 삼아 내지는 적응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간 동안 임시접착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임시접착제로 접착한 보철물을 제거하려는 때에 사용하는 게 이제 방금 문제의 답으로 나왔던 영어로 ejector라는 기구인데요. 이게 잘 안 빠지는 경우에 이제 이거를 세게 치는 게 굉장한 괴로움과 고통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임시접착제를 잘 떨어지게 치아에 보철물을 붙여놓는 것은 귀가하셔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일주일 동안 임시접착제를 사용해보자, 2주 동안 임시접착제로 사용해보자 라고 했을 때 집에 가서 사회생활을 하고 그러는 와중에 원치 않는 시기에 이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임시로 접착하는 것을 나중에 빼기 쉽게 아주 약하게 붙이는 것도 사실 어려운 일이고, 빼려고 할 때 쉽게 빠지고 빠지지 않아야 할 시기에 빠지지 않게 임시로 붙이는 것이 사실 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젝터를 사용하거나 뭔가 임시 보철물을 제거할 때 환자에게 가능한 한 고통을 덜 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방금 문제에 나왔던 기구 같은 것들을 사용하게 되면 조금의 불편감, 고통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 보여. 되게 낯익은데 이거. 아, 다드.
네.
파노라마 돌아가는 소리.
오, 설명해 주세요.
파노라마 사진, 방사선 사진이 있는데 그게 이제 돌 때 환자분들이 이렇게 이런 소리를 듣게 됩니다. 예, 보면 가만 서 있고 이렇게 뭐 기구가 삥 돌아가게 되는데, 예, 그때 이제 이런 소리가 나고요. 처음에 한번 돌아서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돌면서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움직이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교정을 하게 되는데 어깨 같은 게 많이 걸리게 되는데 그런 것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띠띠 이렇게 있다고?
스탠 스탠.
<laughs> 맞아, 봐주다가.
지금 봐주다 간 거야?
<laughs>
이거 모른다고요?
요거는 복합 레진 충전하는 광중합기 소리입니다.
아니, 이 광중합기 소리가 한두 개가 아닌데 이게.
아니, 원장님 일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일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나는 수술하니까 광중합기 잘, 와, 근데 이거, 아, 광중합기 소리가 되게 다양한데?
스탠 스탠. 네, 이거는 기공실에서 사용하는 이제 보철물을 깨끗하게 연마하고 광을 내는데 사용하는 퍼미스, 휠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휠에다가 보철물을 댔을 때 나는 소리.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그건데? 트리머 소리인데? 저 기공실에 쓴 트리머, 이렇게 뭐냐, 모델 까는 거.
어떤 트리머죠?
모델 트리머.
모델 트리머 소리.
아, 어, 맞아요.
교정 모델을 만들 때 밑에 이제 각을 맞춰가지고 만들게 되고, 평평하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걸로 모델 분석을 하던데, 그때 이제 평평한 면을 만드는 기구죠. 예, 손 빨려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이거. 예. 그 교정을 하게 되면 처음에 이제 진단 분석이라는 걸 하는데, 요새는 디지털로도 많이 하는데 이제 교정 선생님들마다 선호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래서 모델을 꼭 보면서 눈으로 보면서 이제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환자 입안에 본을 뜨고 그 본 뜬 걸로 모델을 만드는데, 그 모델이 그냥 이렇게 놔뒀을 때 땡글땡글 굴러가면 안 되고 그래도 각이 맞춰가지고 세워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밑에 베이스를 만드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평평한 면을 만들기 위한 기구입니다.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델이라고 하셨는데 이 모델이라는 게 치아의 모형을 말씀하시는 거고요. 우리가 어떤 치료 계획을 세우거나 교정 계획을 세울 때 환자의 입안을 이렇게 보고 그것만 가지고 치료를 계획하고 결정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이 위의 치아와 아래 치아의 관계를 봐야 되고, 또 이렇게 본을 떠서 모형을 만들게 되면 우리가 겉에서 보이지 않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혀 쪽에서 치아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네, 전후 좌우에서의 치아의 배열이라든지 형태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고, 네, 위턱과 아래턱의 관계 이런 것들을 더 정확하게 보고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모형을 만들게 되고요. 또 기록으로 남기기 위한 용도도 있습니다.
석션 소리 끝에 달싹 하는 걸 들으시면 돼요.
다들 임플란트 그거 모두 바꾸는 소리?
아, 아니요. 이거는 한 기구의 소리가 아니라 어떤 행동에서부터 비롯되는 소리예요.
드그덕 이거예요. 드그덕 이런 소리 있잖아요. 드그덕.
스탠.
위생사 선생님이 석션을 하다가 기대에 있는 의자에서 미끄러지면서 넘어지는 소리.
비슷해요. 비슷한데 주체는 닥터세요.
따각인데? 응, 타각.
하는 소리 있잖아요.
기구 던지는 소리? 다들 기구 던지는 소리?
누가 던졌죠?
내가? 아, 내가. 아, 그렇지. 내가 던지려고 던지는 게 아니라 내가 팔이 안 닿아. 팔이 안 닿아서 할 수가 없어. 이거 안 닿아, 안 닿아.
내가 항상 양해를 구해. 화가 난 게 아니야. 내 팔이 짧아가지고.
카메라 보면서 선생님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어?
선생님들께 한마디. 화난 거 아니에요. 팔이 짧아서 그래요.
아니, 오해하는, 우리 병원 오해하는 사람 없어. 오해하는 사람 없고 내가 처음부터 설명하기 때문에 내가 기구 던지는 게 팔이 짧아가 안 닿아서 그런 거라고.
몸이 두꺼워가지고. 그죠? 안 닿아, 이게. 아, 이게 안 돼. 그래서 그런 거니까, 네. 다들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 치과는. 환자분들이 뭐 오해할 수 있겠는데, 예, 화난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습관이에요, 습관. 예. 맞췄다. 이거 이겼다, 그럼 내가, 그죠?
이거 지금 누구 보라고 만드는 거야? <laughs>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오늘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들릴 수 있는 소리를 듣고 맞춰보기. 네, 오늘 꼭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지 마, 그거.
네, 저는 스탠다드치과 연제웅 원장이었습니다.
스탠다드치과 원장 홍동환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이걸 할 수 있겠다.